안녕하세요. 쟁이쟁이 천막쟁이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현장은요, 아, 이 부분을 좀 활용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여태까지 활용을 잘 못 하셨어요. 강력한 햇빛 그리고 비, 아, 이런 문제 때문에 어, 활용을 잘 못 하셨어요. 그래서 선택하신 게 접이식 어닝이라고 하는 것을 저기 윗부분에다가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닝을 쭉 펴서 이 부분을 지붕을 만들어서 이 부분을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자, 시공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거는요, 벽을 뚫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자, 요게 뭐냐면, 자, 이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자, 드락딱딱딱딱딱 하면서 이제 뚫리는 거거든요. 이게 윙 소리가 나면 뚫리는 게 아니에요. 꼭 드락딱딱딱딱딱 소리가 나야 뚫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요걸로, 이거를, 이, 이 도구를 사용해서 타공을 해보겠습니다. 구멍을 다 뚫었고요. 자, 그 구멍 뚫은 그 자리에 앙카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놓으실 때 망치를 너무 세게 치셔도 안 되고 너무 살살 치셔도 안 돼요. 딱 중간. 근데 그건 망치 치는 사람이 알겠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브라켓 고정한 곳이 드라이비트이기 때문에 그냥 브라켓을 달게 되면 쑥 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벽이 파손이 되겠죠? 브라켓을 걸기 전에 쑥 들어가지 않게 조치를 취해 놓고 브라켓을 달아야 들어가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브라켓 작업은 끝났고요. 자, 이제 어닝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공이 끝났습니다. 자, 지금까지 쟁이쟁이 천막쟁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